있는 상이 있죠. 마지막 대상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께서는 한국향토음악인협회 전남 동부지회가 주관 주최하고 전국민 안전교육진흥원이 후원하는 제칠 회 남해안 향토 전국가요제 시상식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대상 시상자 한 분이 남았는데요. 과연 누가 수상을 하게 될까요? 네. 자, 대상 시상은 한국향토음악인협회 전남 동부지회 이청 회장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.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자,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. 여러분 몇 번이신 것 같으세요? 심사하셨죠? 자, 큰 소리로 몇 번? 네, 아, 많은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아, 그래요. 네. 자, 말씀하신 숫자 중에, 참가번호 중에 제가 듣기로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대상을 발표.